안녕하세요. 캠핑 생활일기입니다. 어, 오늘 이제 캠핑장 가로등 달고 전기 달고 지금 오늘 캠핑을 가족과 같이 왔거든요. 아, 이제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오늘은 어, 저는 여기서 잘 거고 스타렉스 캠핑카에서 자고, 저쪽 저쪽은 지금 캠퍼를 오늘 급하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저희 식구들이 잘 건데, 이 캠퍼를 그 동수형님이라고 <laughs> 저희 그 캠핑 삼 인방이 여기 지금 캠핑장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캠핑카를, 아니 이 캠퍼를 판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판매를 안 하고 이거를 지금 제가 구매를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와이프한테는 비밀로 했고요. 아, 수연아 빠빠이 한번 해봐. 빠빠이 수연아. <laughs> 좋아? 음, 지금 이런 상태. 지금 저희 둘째 딸, 음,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 줄게. 가영아. 이제 여기가 이제 원래 거실인데 이제 침실식으로 이제 좀 이따 만들고, 만들면 되고, 으쌰. 이쪽은 화장실, 이쪽은 지금 그 전기 판넬이 깔려 있고, 그 다음에 싱크대, 인덕션. 아이고 먼지 봐라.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보일러도 나오고. 아우 코 싫어. <clears throat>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도 좋고, 아, 이 캠핑, 이 캠퍼를 제가 구매를 한다고 말은, 말은 했는데 지금 와이프는 모르고 있어요. <laughs> 그냥 일 년 임대한다고 동생님한테 그 일 년 동안 임, 임대해서 쓴다고만 얘기를 해놨는데, 아, 오늘 물때가 열 시, 아니 한 시 정도에 물이 찰 것 같은데, 오, 수연아 조심 조심 걸려.
아, 이거 좋다. 수연아, 좋지?
네.
응. <laughs> 잠, 잠바를 입어야지 추운데.
나 안 보여요.
응, 수연이 찍고 있어.
네.
물은 아직 안 찼지?
네.
낚시는 오늘, 응?
나 왜 이렇게 물 근데 물, 어?
물이 조금씩 차기 시작하네. 저기 물 차네. 저기 물 찼네. 여기 앞에까지 찼네. 조금 있으면 되겠네.
나 이거
어, 내려가면 안 돼. 어, 떨어져, 떨어져.
왜요?
떨어지지. 좀 더 물 차면 낚시해야지. 어? 스타렉스 캠핑카를 저 캠퍼 앞으로 옮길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저쪽 캠퍼에는 지금 전기 설비는 다 되는데 텔레비가 안 나와요. 텔레비가 없어서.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텔레비를 보고 싶어하니까, 티비를 보고 싶어하니까 어, 스타렉스를 저쪽 앞으로 옮겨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요 지금. 아, 지금 밤 열두 시 이십사 분인데요. 오늘, 오늘은 진짜 바람도 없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고, 애기랑 저희 집사람은 지금 스타렉스에서 텔레비 보고 있고, 저희 둘째 딸은 지금 <clears throat> 이쪽, 이쪽에서 지금 자고 있고, 저쪽에 바닷가에 보면 지금 그 뭐라 그러지? 물질? 물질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뭐라 그래, 그 낙지 잡으러 후레쉬 비치면서 낙지 잡는 거. 지금 보시면 이제 보이죠? 저기, 저, 저 보이죠? 아, 이제 조금 물이 차면, 지금 저 사람 있는 데까지는 지금 물이 찬 것 같아요 지금. 아, 춥지도 않은가 봐. 뭐가 있긴 있나? 이제 물이 차면 한 시 정도? 한 시, 한 시 반, 음, 그 정도 되면 물이 찰 것 같으니까 저는 그럼 저쪽 수로 쪽에다가 어, 통발을 하나 던져 놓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일 아침에 뭐가 잡혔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원투 낚시 한번 땡겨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이뻐.
완전한 캠핑장이 돼버렸네 진짜. 겨울에 요 소나무 사이로 눈이 보슬보슬 오면 <laughs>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야, 진짜 이렇게 사십 대, 오십 대에서 딱 세월이 멈췄으면 좋겠네. 제일 능력이 좋을 때가 사십 대, 오십 대 아닙니까? 돈도 많이 벌고 여유도 좀 있고 그럴 때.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여유, 여유는 없는데. <laughs> 하, 하여튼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참 좋은 추억도 쌓고 진짜 너무 좋네요. 또닥이 형님하고 그 동수 형님 오늘 진짜 고생했어요. 추운데 캠퍼 이거 지금 장착해 주시느라고. 이렇게 다리만 네 개를 내려놓으면 이거 조금 위험하다고 이렇게 블록으로 수평까지 잡아가지고 일일이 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안에는, 캠퍼 안에는 지금 판넬하고 전기를 좀 쓰고 있어가지고 전기가 좀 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전 전기를 갖다가 좀 어, 어제 새, 그 저녁에 투망 던져놨었잖아요. 지금 그거 확인하러 지금 가보는 중인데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물이 다 빠졌죠? 아휴, 추워, 씨. 어제 새벽 네 시까지 낚시했는데 운절이만 잡히고, 아이고, 뭐 잡히는 것도 없고. 이 투망에 이제 낙지는 한 마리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있을랑가나 모르겠네요. 한번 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실망입니다. 하나도 안 잡혔어. 어떻게 바닷가가 이럴 수가 있지? 그지? 순아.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내가 이렇게 해놓은 거 어디 갔어?
네가 묻었겠지. 에이구, 여기는 운주리밖에 안 나온 갑네. 에이. 안녕하세요, 캠핑생활입니다. 그 어제 캠핑하고 지금 두 번째 또 방문 중이거든요. 지금 토요일인데, 어, 오늘은 또 누가 또 오셨냐면은, 원래는 저희 그 회사 직원분도 오시고 그러기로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늘은 캠핑, 캠핑장 주인분 우리 또닥이 형님 <laughs> 업무 끝나자마자 오셨습니다. 에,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와, 정말 맛있다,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쫄깃쫄깃하네.
형님 드시라고 제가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습니까 형님? 이거 한번 싸서 드셔보십시오.
어우, 정말 맛있어요.
참돔이죠?
참돔.
어.
달콤하네, 달콤해. 아, 근데 어제 가족들하고 같이 이렇게 캠핑 와, 오셨는데 좀 즐거웠습니까?
예, 아이고 어제 저 캠퍼에서도 자고, 예, 저기 캠퍼에서도 자고 엄청 좋았어요.
어떤 캠프? 아, 저거, 저거.
우선 저희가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좀 먹고 나서 촬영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매운탕!
아이고 형님, 아이고 날씨가 가면가지고 추워지죠?
응.
오, 매운탕.
네. 추운 날씨 매운탕.
오, 그래도 다 끓여지네 여기에 냄비에.
응.
음, 오늘 포식하네, 포식해.
너무 많아. 이거.
음, 좀 버려. 어, 그래 한번 맛은 좀 보고 버리던가.
아, 달라고 하지 마.
<laughs> 진짜예요, 거짓말이에요?
나 혼자 먹을 거야. 진짜.
어, 진짜?
어.
어, 여기서 계속 시켜 먹어야겠네?
와. 아, 안 끓였는데도 맛있네.
줘봐요.
아, 진짜.
진짜예요, 거짓말?
아, 진짜야.
어디?
국물이 시원해.
와, 씨.
진짜 맛있다니까.
야, 진짜 맛있다.
내가 웬만하면 버렸어, 맛없으면.
아, 진짜. 아, 진짜, 뭐, 이거, 사실 참돔이라 좀 맛있긴 맛있네.
아, 좀 세게 해.
아니, 고기 다 타본다니까요?
아니, 아니, 이거, 고기는 이제 덜면 되고. 빨리 먹어버리고, 고기는.
어, 그럼 빨리 먹고.
응.
그, 저, 저희 지금 배가 고파갖고, <laughs> 조금만 먹고 다시 촬영할게요.
아, 빨리 먹어.
와.
드디어 매운탕이 제대로 요리됐습니다.
어디?
이 추운 날 매운탕.
어, 가만있어봐. 내 매운탕 어디 갔어? 어, 됐다. 어디? 맛 한번 보고. 와, 씨.
아,
진짜 죽인다. 와, 끝내준다.
와, 정말.
형님, 얘다가 깻잎 좀 넣을까?
응, 넣어버려.
<laughs>
마늘도 좀 넣어.
깻잎, 깻잎 좀 찢어봐요. 촬영해. 좀 불을 좀 줄여. 아씨, 다 육수, 육수 쫄아보네.
쫄아보면 안 되고.
야, 깻잎 들어가면 더 맛있겠다.
청양고추 하나 넣어버려.
아이씨, 매워갖고 우리 죽어버려요, 그러면.
마늘 좀 넣어.
마늘은 많이 들어가는데?
응.
어? 이거, 어, 이거 오늘 제가 당근마켓, 당, 당근마켓에서 이거 이만 오천 주고 사고 왔거든요.
휴지로 좀 닦을까?
새거. 근데, 어, 쓸만하네? 굉장히.
아, 진짜, 아니, 매운탕도 잘 끓여지고, 고기도 이게 적당히 이게 타지 않고,
응. 예. 근데 냄비가 깊어. 생각보다.
많이, 많이, 머리 찌었어. <laughs>
오! 야, 진짜 맛있다.
이게, 이거 좋네, 이거 불판.
오, 괜찮네.
오! 큰일 날 뻔했네.
얘도 다 넘쳤어.
제대로 나중에 닦아야지.
쓰레기통. 응.
야, 따뜻한 물 들어가니까 확실히 안 춥네.
예, 그죠?
응.
신기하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다 편집하면 되니까.
음, 추울 때,
어, 고기도 한번 먹어봐야지. 어디?
응.
어디 한번 먹어볼까?
국물 너무 많이 들어. 국물 좀, 국물 좀.
음! 고기가 괜찮네. 고기 너무 탔다. 아,
아, 아, 이 매운탕이 맛있다.
고기 버려야겠다. 응, 고기는 이거 김치찌개 해먹고, 이거 패스.
응. 패스, 패스, 패스.
밥, 밥 하나 돌릴까요?
응.
공깃밥?
공부 먼저 라면을 끓여 먹던데.
아니, 공깃밥을 하나 돌릴까?
그래, 그래.
음. 요즘에는 장비가 이렇게 많이 싸져가지고 이제 좋다 하니까 저도 이제 좀 기본급만 좀 이렇게 또, 또닥이 형님한테 좀 배워보고 한번 해보려 하는데, 또 좋은 컨텐츠가 또 나와가지고 저는 또 기분이 또 좋네요. 왜냐면 지금 계속 캠핑 이것만 하려고 했다가 막, 막, 막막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이제 또닥이 형님이 갑자기 골프 한번 해볼래? 그러니까 저도 갑자기 우리 와이프도 어, 골프에 관심도 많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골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지금 또닥이 형님하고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영상 촬영해서.
네?
골프 연습 영상 촬영해서 보여드리면 돼요.
카트해야겠다.
<laughs>
<laughs> 카트해야겠다.
아니, 우리, 우리 이제 연습, 연습할 때,
아, 음, 여기, 여기, 여기다 할 때, 음, 음, 근데 이제 골프 연습장을 빨리 해야 되는데, 제 생각으로는 이 가운데다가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기본 자세를 배우고, 그 다음에 치는 거,
어, 여기 연습장도 만들고,
천천히 또닥이 형님한테 배워가지고. 아니, 저는 별로 진짜 골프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진짜 골프도 매력이 있겠다. 낚시하고 똑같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한번 해보게요. 화이팅!